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고 함께 행복하기 위한 리더의 관계 김병재입니다. 다들 내 맘 같지가 않아 많이 생각하게 되고 많이 듣게 되고 혹은 많이 얘기하게 되는 말이죠. 정말로 내 맘 같지가 않습니다. 내 생각에는 올바른 방향이고 올바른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생각과 의견에 공감해주고 다른 사람을 함께하도록 만드는 것, 분명 쉽지 않은 일입니다. 타인을 공감하게 하고 더 나아가 함께하도록 동기부여하도록 만드는 것은 무엇일지 오랜 동안 많은 심리학자들과 경영학자들의 공통의 관심사였습니다. 여러 이론들 중에서도 대표적인 동기이론 중에 하나인 허츠버그의 이요인 이론, 이요인 이론 혹은 동기위생 이론은 동기를 유발시키는 요인을 동기요인과 위생요인으로 구분합니다. 이 중 동기요인은 만족을 통해 동기유발 정도를 높이는 요인입니다. 일 자체, 성취, 인정, 책임감, 성장 및 발전 기회 등 일의 내용과 관련된 것들이죠. 반면 위생 요인은 불만족으로 인해 동기유발 정도를 낮추는 요인입니다. 급여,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 고용 안정, 정책이나 경영 방식 등 환경과 관련된 것을 의미하죠. 이 이론이 주는 중요한 시사점은 만족 요인과 불만족 요인은 서로 분리되어 있으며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위생 요인이 충분히 제공된다면 불만족을 해소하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만족을 높여주지는 않습니다. 즉, 동기를 유발할 수는 없다는 거죠. 내가 하는 일에 대한 내용 그 자체가 아닌 일을 둘러싼 환경적인 부분에 대한 충족은 나뿐만 아니라 내가 함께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함께하도록 동기부여할 수는 없습니다. 세계적인 미래학자이자 경영사상가인 다니엘 핑크는 창조적인 사람들을 움직이는 자발적 동기부여의 힘이라는 부제가 붙은 드라이브란 책에서 동기 3.0의 시대를 강조합니다. 동기 1.0의 시대가 생물학적인 동기가 사람의 행동을 지배하는 시대였다면 경제적인 보상을 바탕으로 한 시대가 동기 2.0의 시대입니다. 이제는 일이 주는 즐거움 그 자체에서 사람들의 동기를 유발해야 하는 동기 3.0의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생활 속에서, 자신의 인간관계 속에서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profit maximizer입니다. 그 이익은 경제적 이익일 수도 있고 다른 형태의 이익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동기 3.0의 시대에서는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만으로는 다른 사람을 공감을 통해 이끌 수도 함께하도록 만들 수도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공감을 불러오고 의욕을 높이고 성과를 창출할 수 있겠지만 일 자체에 대한 흥미로움과 내적인 동기는 저하시키기 때문이죠. 즉, 허츠버그가 이요인 이론에서 제시한 것처럼 위생 요인의 충족만으로는 동기는 지속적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Profit maximizer 이전에, 아니 그보다도 더 인간은 purpose maximizer입니다. 경제적 보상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동시에 자신이 하는 일에 끊임없이 의미를 부여하는 존재인 거죠. 목적이 이끄는 생활, 목적의식이 함께하는 인간관계, 지속적인 동기부여를 통한 행복한 생활과 행복한 인간관계의 길입니다. 낯선 이를 친구로 공감의 관계. 다들 내 마음 같지가 않아. 다들 내 마음 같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은 목적을 지향해야 합니다. 나의 목적의식, profit 이전에 profit보다 중요한 purpose가 무엇인지를 한 문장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 문장에 적혀있는 purpose가 리더님의 말과 행동에 다른 사람이 공감하도록, 믿고 따르도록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